1189 누누기도회 707번째 이사야 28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요 쇠잔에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진저. 보라, 주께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가 쏟아지는 우박같이 파괴하는 광풍같이 큰 물이 넘침같이 손으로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지리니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라. 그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있는 그의 영화가 쇠잔에 가는 꽃이 여름 전에 처음 익은 무화과와 같으리니 보는 자가 그것을 보고 얼른 따서 먹으리로다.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시리로다. 그리하여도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에 실수하나니 모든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곳이 없도다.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 저 떨어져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대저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는구나 하는도다. 그러므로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이것이 너희 안식이요 이것이 너희 상쾌함이니 너희는 곤비한 자에게 안식을 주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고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사 그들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붙잡히게 하시리라.
이러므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너희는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 우리를 숨겼음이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나는 정의를 측량줄로 삼고 공의를 저울줄로 삼으니 우박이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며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너희가 사망과 더불어 세운 언약이 폐하며 스올과 더불어 맺은 맹약이 서지 못하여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 때에 너희가 그것에게 밟힘을 당할 것이라. 그것이 지나갈 때마다 너희를 잡을 것이니 아침마다 지나가며 주야로 지나가리니 소식을 깨달는 것이 오직 두려움이라. 침상이 짧아서 능히 몸을 펴지 못하며 이불이 좁아서 능히 몸을 싸지 못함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브라심 산에서와 같이 일어나시며 기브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진노하사 자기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의 일이 비상할 것이며 자기의 사역을 이루시리니 그의 사역이 기이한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오만한 자가 되지 말라. 너희 결박이 단단해질까 하노라. 대저 온 땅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것을 내가 만군의 주 여호와께로부터 들었느니라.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하종하려고 가는 자가 어찌 쉬지 않고 갈기만 하겠느냐? 자기 땅을 개간하며 고르게만 하겠느냐? 지면을 이미 평평히 하였으면 소의 향을 뿌리며 대회의 향을 뿌리며 소맥을 줄줄이 심으며 대맥을 정한 곳에 심으며 귀리를 그가에 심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아 가르치셨음이며 소의 양은 도리깨로 떨지 아니하며 대회의 양에는 수레바퀴를 굴리지 아니하고 소의 양은 작대기로 떨고 대회의 양은 막대기로 떨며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밟게 할지라도 부수지는 아니하나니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니라.
이사야 28장 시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함께 읽겠습니다. 왕관 같은 사마리아가 무너지리라. 에브라임의 술 취한 지도자들이 뽐내고 자랑하던 사마리아는 대적의 발 아래 짓밟히리라. 예루살렘은 독주에 비틀대고 오물에 빠지는 제사장과 예언자, 그들은 주의 교훈을 배척하며 아무 가르침도 들으려 하지 않네. 주의 교훈을 듣지 않는 대가로 다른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리라. 그날에 범람하는 홍수처럼 재앙이 너희를 휩쓸어 가리라. 너희는 귀 기울여 들어라. 밭 가는 농부에게 지혜를 주신 주의 크신 능력을 의지하여라. 주께서 기이한 일을 행하시리라. 이사야 선지자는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랐습니다. 아무리 좋은 곳으로 이 세상에 가득 차고 화려하고 기름진 것들이 차고 넘치는 세상이라고 해도 이사야에게는 점점 소멸해가는 꽃으로밖에 보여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1절에서 말하는 에브라임은 북쪽 이스라엘을 말하고 있었는데요. 에브라임의 교만한 면류관이란 북쪽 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를 말합니다. 당시 수도 사마리아는 부요함과 번영으로 넘쳤습니다. 그러한 사마리아도 이사야 눈에는 단지 세잔해 가는 꽃으로만 보여졌던 것입니다. 이사야가 바라보는 세상은 그들이 살아가는 모습이 정상이 아니었습니다. 3절에 나오는 대로 술 취한 사람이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비틀거리고 제자리를 찾아가지 못하고 엉망인 것 같이 지금 에브라임은 술 취한 사람들의 면류관으로 땅에 던져져 짓밟힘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5절에 보면 그날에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들, 술 취한 자들을 모두 치시는 날이다라고 말씀합니다. 7절에 보면 당시 유다 사람들과 제사장 선지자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들은 모두가 술 취한 사람 같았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성도들, 목회자들을 가리키는 모습이죠. 모두 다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세상에 취해서 사는 자들의 인생에 대하여 따끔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있습니다. 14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15절에는 백성들아 사망을 두려워 말아라. 음부도 두려워 말아라. 재앙도 두려워 말아라. 우리 말만 믿으면 이런 것들은 다 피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16절에서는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다라고 합니다. 그것을 믿는 자는 급절하지 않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마지막 때에 살아남을 자, 겸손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하나님 구원의 약속을 믿는 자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믿음을 세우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일을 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일이 아니면 마지막 때는 다 무너지고 부서질 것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21절에 보면 브라심산, 기드온 골짜기가 나옵니다. 브라심산은 다윗왕 때 있었던 브라심 전투를 가리키고, 기브온 골짜기는 여호수아 때 기브온 골짜기 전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이스라엘을 대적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오만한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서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교만하여 하나님께 경고를 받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생명은 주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에 취해 그 세상의 향락에 비틀거리는 이와 같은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오늘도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으로 삼아 우리의 믿음의 집을 짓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 그 약속의 은총 속에 살아가는 성도가 되셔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그 성취를 이루어 드리고 하나님 약속의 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사야 28장 성경의 노래 함께 부릅니다. 왕과 같은 사마리아 무너지고 말리라. 에브라임 술 취한 자 짓밟히고 말리라. 처음 익은 무화과와 같아서 보는 자가 먼저 따서 먹으리. 유다 나라 백성들은 취해 비틀거린다. 제사장과 예언자들 우물통에 빠졌다. 그런 누굴 가르치려나. 잔소리만 늘어놓지 말아라. 주님 말씀 듣지 않아 고로 신세되리라. 재앙 밀려온다 해도 우리 비껴가리라. 단일하게 혼하는 너희들 바벨론에 잡혀가고 말리라. 농부들은 땅을 갈고 개간하여 고르는 밀과 보리 귀리 씨앗 여기저기 뿌린다. 추수 때엔 주님 주신 지혜로 각기 다른 연장 써서 떠난다. 오늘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 땅의 향락과 쾌락과 욕망들 다 소멸해가는 꽃과 같다라는 것을 우리에게도 세상의 것을 붙잡아 그것을 취하려고 하는 그 우리의 어리석은 모습을 돌아서게 만듭니다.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믿음의 집을 짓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의 그 약속의 성취를 이루어 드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인간 앞에서 우리가 세상의 향락과 취락의 세상을 따라갑니다. 이 땅의 것에 우리가 부요하고 번영하여 그것이 넘쳐날 때 하나님 앞에 교만한 인생이 됨을 오늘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깨닫게 합니다. 이 땅의 것은 쇠잔해가는 꽃으로 이사야 선지자는 봅니다. 모두 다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있는 그 모습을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마지막 때에 다 무너지고 부서져 버립니다. 그것을 오늘도 우리가 잊지 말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만한 자가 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경고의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심을 귀 기울여 듣고 겸손 하나님 믿는 자들 하나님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추수 때의 곡식과 같이 잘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총속에 구원의 은혜, 축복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성도가 되게 하시옵소서. 주여.